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오늘 옥정 리더스 가든 모집 공고가 났어요.
네. 음.
그래서 이편한 세상이 5차까지 총 5개를 졌죠.
네. 음.
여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청약홈에서 지금 보니까 84, 4억 2천, 4억 1천, 그리고 지금 99, 37평, 38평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38평.
38평 5억 690, 5억 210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우리 타입을 한번 볼까요?
네.
이 편한 세상에 주로 판상형을 많이 했죠.
네.
탑상형, 판상형, 그쵸? 근데 이번엔
그래서 포베이가 많이 나오죠.
특이하게 타워형이 들어간 것 같아 보니까.
네. 타워형이 들어갔어요.
요게 이제 여태까지 보던 건데 조금 다른 부분이 있어요. 그건 뭐냐면 팬트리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팬트리를 워크인 창고하고 통합을 했어요.
네, 그래서 사이즈가 크게 나왔어요.
네, 그래서 워크인 창고로는 크게 나왔는데 팬트리, 식료품 창고란 얘기잖아요.
동선이 이제 불편한 거죠.
동선이 여기서 이렇게 나가서 현관 가서 다시 여기서 갖고 다시 이렇게 가야 돼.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아일랜드 식탁이 이렇게 붙은 게 있었나?
아일랜드 식탁. 그 옵션.
아니, 원래 가운데 3, 4, 3차, 4차 가운데 있고,
네, 1차, 2차는 그렇게 붙어 있죠.
그죠? 예, 그거 조금 좀 차이가 있고,
그다음에 이제 방 쪽에 창이 반창이죠.
방 쪽에 창이,
긴 창이 아니고 반창.
반창.
그 다음에 발코니가 하나도 없죠.
예. 그러네? 아, 발코니가 없네.
네.
발코니가 없고, 지금 요거 좀 보시면, 이거 보이시죠? 지금 반창, 반창.
반창.
길쭉하게 밑으로 내려간 창이 아니라 거실 보면 이렇게 위에서 밑에까지 시원하게 돼 있는데 그게 아니고 긴 창이 아니고 반창.
긴 창. 그동안은 이편한이 다 긴 창으로 했어요. 근데 지금 여기는, 예,
전부 싹 바꿨네. 방까지, 안방, 작은 방까지 전부 다 반창으로 했네.
반창으로 했어요.
이렇게 하면 침대 놓긴 좋겠네. 좀 답답해 보이는 건 있지만, 가구 배치는 얘가 더 편하죠.
그렇죠. 가구 배치는 어떻게 보면 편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저는 긴 창이 좋아요, 개인적으로.
자, 그리고 B타입.
<laughs> 네.
이 B타입이 전형적인 타워형이네.
그렇죠.
방이 안방에 하나 뒤로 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역시 워크인 창고와 팬트리를 통합을 해서 좀 크게 줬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역시 반창이죠.
네, 반창.
긴 창이 아니고 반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도 반창으로 되어 있고, 거실은 좀 긴 창으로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발코니가 없고.
발코니가 전혀 없습니다.
네.
C타입은 1층.
1층. 네.
요거 이제 요만큼은 개인 정원을 쓰는 거죠.
네.
그래서 아까 판상형 A타입의 정원이 있는 형태.
두 세대만 있어요.
예, 요렇게 두 세대.
가든이면은 많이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두 세대 갖고 이걸 가든이라고 할 수가 있나?
리더스 가든이니까 가든이면은 나는 1층을 전체 다 줄 줄 알았죠?
그러니까 나도 좀 많이 좀 주세요. 두 세대가 뭐야? 아이, 진짜 너무했다 이거는. 왜냐면 이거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거든.
그쵸.
아니 상품, 에이, 모르겠다. 그거는 뭐 제가 간섭할 문제는 아니고.
얘도 타워형의 1층 10세대.
요도 있네. 10세대. 그럼 아까하고 12세대. 타워형에다가 이렇게 붙여놔야 되나? 요걸 되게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 이걸 원하는 사람들이. 38평.
네. 99, 99형.
38평형 99형인데 얘도 워크인 창고를 통합을 해놨어요. 지금 팬트리와 같이 통합을 널찍하게 통합을 해놨는데 역시 반창으로 다 돼 있고 방이 4개.
네. 그다음에 방이 4개.
하나 뒤로 보는 게 하나 있어요.
네.
하나, 둘, 셋, 넷. 이걸 뭐 드레스룸이나 이렇게 뭐 팬트리 창고로 개조해서 쓰면 되겠고, 애들이 많은 집은 방 하나를 더 주면 되는 거고, 이렇게 쓰면 되겠네.
방으로 써도. 근데 아쉬운 건 그거죠. 보통 다른 단지는 방을 4개를 쓸 것이냐, 아니면 4개를 하는 타입이 나오던가, 그 다음에 넓게 3개 쓰는 타입이 나오던가. 그런데 여기는 선택권이 없이 무조건 다 방을 4개로만 쓰는 구조가 돼 있는 거예요.
그러네. 그 다음에 주방이 넉넉해 보이진 않아요, 크기가.
네.
왜냐하면 요렇게 지금 거실이 그래도 38평 거실이 좀 넓이가 있거든요.
네.
근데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면 거실하고 주방하고 비율이 지금 안 맞죠? 얘가 굉장히 조그매요. 그리고 발코니가 없어요.
없어요.
이제 트렌드인가? 하여튼. 자, 이제 마지막.
99 B타입.
99, 여기 보면 99 B타입이라고 돼 있죠? 자, 99 B타입인데, 예, 타워형이고, 얘도 방이 하나, 둘, 셋, 네 개.
얘도 타워형. 네.
그 다음에 여기 거실. 요 거실 공간을 한번 주목을 해보세요. 거실이 지금 주방하고 같이 있거든요. 그래서 주방하고 거실하고 경계가 없어요, 얘는.
네.
예. 그러니까 우리 대방의 C타입이나 D타입 요 정도 되겠죠? 예.
그쵸.
그리고 발코니가 안 보입니다. 없습니다.
얘는 팬트리가 있나 보네요.
예, 요 팬트리 있네. 요게 팬트리 제가 보기에는 지금 요거 팬트리고, 그 다음에 워크인 창고가 좀 큰 편이네. 그렇게 돼 있고, 욕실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욕실이 이렇게 양 사이드로, 이쪽 사이드로 가면 팬트리 공간이 나오고, 아까 보면 욕실을 이쪽 공간으로 배치를 했잖아요. 그러면 여기다 배치를 했기 때문에 없어진 거지. 그 다음에 워크인 창고가 커졌고, 근데 주방은 이렇게 돼 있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99 타입은 1층에 정원을 쓸 수가 없고 84만 쓸 수 있고.
그렇죠.
네.
자, 그 다음에 우리 VR 한번 봐볼게요.
자, 보시면 여기가 현관입니다. 워크인 창고가 팬트리와 같이 통합된 모습을 보고 있어요.
그 사이즈 크게 나왔고요.
네, 그렇죠. 한번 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재밌는 게 하나 있어요. 요새 트렌드인데, 자, 보시면, 냉장고나 그런 공간을 안 해줬어. 원래 여기가 냉장고잖아요. 냉장고장이잖아요.
그쵸.
돈 주고 하셔라.
원래는 예전에는 기본으로 했는데 요즘에는
예전에는 기본적으로 다 했죠. 확장하면은 기본으로 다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누르면,
얘가 기본형.
얘가 기본형.
얘는 냉장고 플러스 키 큰 장 유상 옵션.
그렇죠. 이건 유상이에요.
그다음에 요거는
자, 요거는 이제 비스코프.
그거를 선택할 수 비스코프를 했을 때 장만이에요?
요렇게.
비스코프가 아니고.
요게 이제 비스코프 이렇게 할 수 있게.
네, 같이.
자, 그래서 요렇게 기본적으로 해줬어요. 예전에 이렇게. 요렇게 해줬던 거를 지금은 요렇게 해놨다.
그렇죠. 예.
옵션을 돈 내고 해라. 그리고 또 보시면, 자, 요거 아트월 추가 품목으로
세라믹 패널이나 그런 걸 선택할 수 있게.
이렇게 기본으로 돼 있고, 아, 난 기본이 좋을지 이게 좋을지는 잘 모르겠다.
세라믹 패널. 세라믹 패널이 무광 있고 유광 있네.
틀린 건 이거예요. 기본형은 여러 개로 잘라진, 그 다음에 추가 품목은 통째로, 요새 유행하는 거죠. 이렇게 통째로 하나로, 통판으로 이렇게, 통판으로 구성되어 있죠.
아, 통판.
통판이 시원시원하고 커 보이긴 해요. 이렇게 기본형은 이렇게 잘라져 있고, 통판으로 돼 있고, 이렇게.
그쵸, 그쵸. 네.
자, 아무튼 이젠 다 돈 주고 하셔야 됩니다.
네. 그다음에 안에 안방에 드레스룸의 시스템 선반도 예전에는 그냥 기본으로 해줬는데, 유상으로 신청하셔야 되시고.
자, 그리고 방 아까 실장님 얘기하셨던 거, 반창이라고 했던 거 이렇게 돼 있죠?
반창.
길쭉하게 돼 있는데 원래는, 그리고 좀 작았죠, 문이 이렇게 길쭉하게. 근데 반창으로 하고 높이를 높였죠, 원래.
네네, 예.
조금 답답해 보이긴 해요. 근데 이거 침대 놓긴 좋아요. 또 가구 놓고 배치하기에는.
그쵸.
그러니까 요거는 호불호가 좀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고, 자, 이게 드레스룸이에요.
지금 텅텅 비어있죠?
텅텅 비어 있죠? 기본형이고 이렇게 추가를 하셔야 됩니다.
그쵸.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시면 되세요.
네. 이것도 기본으로 옛날에 해주던 건데, 자, 그렇게 따지면 여기 보시면, 그렇게 따지면 요 지금 공급 금액 확장하고 에어컨 넣으면은 2,000 이하 거의.
그쵸.
예? 확장하고 그러면은 한 4천 정도 돼요. 4억 4천.
그쵸.
거기에다가 이제 뭐 드레스룸도 해야 되고 뭐 좀 한 4억 5천 정도. 4억 5천, 4억 5천, 4억 6천 정도.
그렇죠. 4, 5천. 그 정도 보셔야겠네요.
요 정도 보시면 맞을 것 같아요.
총 들어가는 비용은, 예.
예. 쓸데없는 옵션들 빼고 그냥 기본으로 두고 냉장고, 장, 뭐 드레스룸 뭐 이런 것들 기본적인 것들, 그 다음에 에어컨, 그 다음에 확장, 이런 것들을 했을 적에 한 4억 한 5, 6천 정도, 이 정도 가면 됩니다.
쓸데없는 거 빼고. 그렇죠. 네.
그러니까 우리 이편한 마지막 한 이편한 4차가 2억 9천 얼마였고 확장비 1천 얼마, 그래서 한 에어컨까지 하면 3억 2천 가까이 됐었어요. 3억 1,600인가 700인가 그랬어요.
네. 네. 예, 예.
그렇게 되면 얼마가 오른 거지? 한 1억 한 3, 4천 정도 올랐네.
1억 한 3천 정도?
예, 그때에 비하면 분양가가.
네네.
또 근데 여기다가 입지라는 변수를 대입을 하면
그쵸. 차이가 좀 나죠.
차이가 좀 많이 난다고 봐야죠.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리더스 가든 봤고요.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 저희한테. 이편한 5차 리더스 가든은 왜 광고를 안 하냐고. 다 팔릴 건데 뭐래.
그 유닛도 하나 만들어 놨다고 그러더라고요. 구구는 방이 꼭 4개 필요하신 분들이 고민해봐야 할 상황인데 옥정 신도시도 방 4개짜리 많은데 이쪽 안쪽에도.
그렇죠. 예. 누가 들으면 욕하는 줄 알아요. 그러면 안 돼.
근데 이제 어쨌든 이 안에서 방 4개짜리 하면 저 금액보다는 더 주고 가야 되니까 나는 방 4개를 저렴하게 살고 싶다. 그러면은 저기 신청하셔도 될 것 같아.
막 나쁘게 얘기했다 막 그러고 막 시비 건단 말이야.
아직 당첨되신 분 없잖아.
아, 그죠. 피곤하죠.
<laughs> 당첨되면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
말을 못하겠어, 무서워서.
그러니까.
원래 하는 직업이 장단점을 막 비교하고 입지를 비교하는 건데 말하면 지랄이고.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리더스 가든은 이편한 5차는 뭐 언제까지 파느냐의 문제야 그냥.
그쵸.
네, 파는 건 문제가 없어요.
네.
그러니까 지금 99 같은 경우에는 얼마나 걸릴 거냐의 문제야 그냥. 예. 그리고 그것도 오래 안 걸 겁니다.
네.
예.
왜냐하면은 난 방이 4개 필요한데 여기에서 그냥 매매로 살려면은 어쨌든 저 비용보다 많이 들어가요.
저 비용보다는 훨씬 더 많이 줘야 돼요.
근데 저기에서 분양 청약을 넣어서 당첨하시는 분은 저렴하게 들어가죠.
그 처음에 거기가 또 이제 GTX하고 회전력이 가깝단 말이에요, 일단은.
그리고 나는 청약 통장이 빵빵해. 그러신 분들은 고민을 해봐야죠.
청약통장이 빵빵하신 분들은 회천에 6월 달에 나온다고 그랬나? 아니야. 그거 말고 지금 올해 이번에 나오는 것 말고도 아직 많이 남아 있어요, 회천에.
많이 남아있죠.
그러니까 지금 통장이 빵빵하신 분들은 회천 쪽을 찔러 보시는 게 낫지 않겠나.
그쵸.
그 다음에 청약통장이 정말 정말 우습다 나는.
나 이순이야. 이런 분들은
무주택 기간이 0이야. 이제 29이야.
유주택이야. 뭐 갈아타는 뭐
갈아타는 1주택자야.
근데 그냥 새 집에 저렴하게 살고 싶어.
지금 사는 곳이 너무 구질구질해. 그런 분들은 요걸 하시면 되고, 그냥 청약통장이 그냥 빵빵해서 내 배처럼 빵빵하다. <laughs> 그러면 그냥 뭐 회천으로 그냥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무주택도 무주택 나름이에요. 나 홀로 무주택과 부양가족 많은 무주택하고는 또 차원이 틀려요.
이 민영 아파트는요, 가점이에요. 그래서 나홀로 무주택자가 뭐 100년 됐다.
네.
그건 별로야.
근데 부양가족이 많은 무주택자는 괜찮아요, 또.
별로. 그렇지. 결혼해서 그냥 뭐 애들이 줄줄이다. 아우, 그러면 서울도 될 수 있어요, 저는. <laughs> 그래서 청약통장이 빵빵하신 분들은 회천으로 가시면 되고, 지금 사는 곳이 너무 구질구질하고 또 청약통장도 좀 비리비리하고 난 주택을 가지고 있는 갈아타는 1주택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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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공원이 많은 걸 좋아한다. 그 다음에 난 어차피 1호선이나 GTX가 더 중요하다.
음, 음, 음,
그분들은 리더스 가든 하시면 돼요. 예.
맞아요.
근데 나는 차익을 이만큼 많이 남기고 싶다.
그보다 회천.
그러면 회천 기다리셨다가 회천하시면 됩니다.
네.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말씀드렸고요. 또 뭐 나쁘게 얘기했다, 뭐 좋게 얘기했다, 뭐 말만 나올까 봐 또 무섭다.
좋은 거 얘기했잖아요. GTX 가깝고 공원 많고 그런 거 원하시는 분은 이쪽으로 그거 좋은 거잖아요.
자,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네.